옛부터 산 좋고 물 좋아 삼산이수의 고장이라는 김천에 또 하나의 자랑거리가 있다. 어흠, 내 고장 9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여기 어딘가에 보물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디지?
엄마, 아빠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니야. 아이, 귀여운 애들 이렇게 반갑게 반겨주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대가족이 격하게 반겨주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예. 아유, 요즘 포도 수확철인데 일손이 바쁘잖아요. 그래서 오늘 애들까지 같이 합세해서 포도 수확을 하고 있거든요.
예. 아, 그러셨구나.
예. 오셨으니까 같이 포도 따주시죠.
예? 저도 일하라고요?
<laughs> 네.
아, 저 일하러 온 거 아닌데. 저 이거 포도 알리러 왔어요. 야, 얘들아.
어서 가요!
어디 끌고 가? 어디 끌고 가?
왜?
아, 나 일하러 온 거 아니라고. <laughs> 어디 끌고 가? 어디 끌고 가?
탐스럽게 열린 요 포도송이들이 오늘 서이장의 도전과제였다. 껍질째 먹는 청포도계의 절대 강자 샤인머스켓.
안 사도 되죠?
단단한 과육과 높은 당도로 일본에서도 인기 만점이라는데
뭐 일본 가서 배워갖고 일본에도 이거 많이 키우는가 봐요. 이야, 청포도가 녹색빛이 그득한 게 주렁주렁 정말 잘 키워졌어요.
네, 되게 탐스럽고 이쁘죠.
예.
요거는 저희들이 원래 첫 수확하는 겁니다.
첫 수확이라고요?
네.
그럼 그전에는 농사 딴 거 지었어요?
아니, 원래는 저희들이 거북 농사를 지었죠. 근데 이제 3년 전에 저희들이 서울에 우연찮게 견학 갈 일이 있어서 백화점에 가서 이 포도를 보고 저희들이 이제 앞으로 저희들 농가의 부가가치에 도움이 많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3년 전에 심어서 이제 원래 이제 첫 수확을 하는 거죠.
아, 그러면 그 첫 수확의 기쁨을 제가 누릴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래 같이 뭐 즐기시면 되는 거죠. <laughs>
이야, 근데 이거 수확하기 전에 하나 맛보고 해도 될까요? 뭘 먹어야 되지?
요거 한 드셔보십시오.
이거야. 우와, 정말 다네요? 당도가 한, 제 생각에는 15? 16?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20% 이상 나올 겁니다.
어디 사실인지 확인 작업 들어갑니다.
박수!
황록색으로 물든 포도 수확에 고사리 손까지 총출동. 3,000평 포도밭에 귀농 10년차 부부의 꿈이 영글어가는데 일본 유학까지 강행했다는 주인장, 농사 철학이 궁금타.
일본 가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거기서 느끼는 게 자연농법을 해가지고 토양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포도라고 그래 이제 제가 배워가지고 지금 저 같은 경우도 토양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가자! 나가서! 우와! 아유!
제 아무리 귀한 과일이라도 싱싱함이 생명. 오늘 수확한 포도는 신속한 손질 포장 작업을 거쳐 12시간 내에 소비자를 찾아가게 되는데, 김천 포도농장의 포장법엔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
포장지에 공기가 쫙 들어가는 게 정말 신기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 포장대 신기하죠.
예.
이게 예전에는 저희들이 포장을 하려고 그러면 뭐 뽁뽁이나 아니면 완충제 뭐 이렇게 넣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작업 시간이 20분, 30분 소요가 됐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저희들이 건의를 해서 그 김천농업기술센터 도움을 받아가지고 저희들이 작년에 개발을 해서 지금 원래 이제 보급이 돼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일단 보내는 저희들도 안전하게 보낼 수 있어서 좋고 받는 소비자분들도 안전하게 이제 농산물을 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렇구나. 그럼 궁금한 게 하루에 얼마나 나가요?
네. 하루에 지금 20박스에서 30박스 정도 효 나가고 있어요.
와, 그러면 그걸 어떤 식으로 어떻게 홍보를?
지금 그거는 저희들이 SNS나 블로그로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직거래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저도 농사를 짓는데 오늘 포장재부터 많은 걸 배워가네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또 새로운 맛도 있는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아, 새로운 맛.
네.
빨리 가시죠.
보람찬 하루의 마무리는 포도 엄마의 특별 간식. 앙증맞은 파이에 크림치즈 요렇게 두르고요. 촉촉한 포도 필링 올려주면 달콤한 포도 타르트 완성!
우와, 간식이다.
자, 간식입니다.
우와. 자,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짠! 와.
농사일에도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이 필요한 법. 고품질 포도의 새 시대를 연 샤인머스켓. 정성 반 자부심 반으로 알차게 연근 포도들이 제철을 맞았으니 맛볼 준비 됐어요.
저처럼 단단하고 씨도 없어요. 엄청 달아요.
명품 포도 꼭 드시러 오세요.
샤인머스켓.